안녕하세요, 또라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미친 고기는 Homemade Crazy Burger입니다. 잠시 햄버거의 기원에 대해서 이야기하자면 수천 년 전 고대 이집트인들이 고기를 갈아 먹었다는 기록이 있다는 것. 십삼 세기 징기즈칸은 대륙을 정벌할 때 남은 양고기 부스러기를 말과 안장 사이에 놓고 말을 타고 달리는 동안 반복해서 체중으로 눌러줘서 자연스럽게 부드럽고 납작한 패티로 만들어서 익히지도 않고 먹었다는 기록. 우액. 음, 어쨌거나 저는 아주 아주 제대로 익혀먹을 고기를 준비하기 위해서 찾아간 곳은 바로 이마트 트레이더스. 어, 웰컴. 여기 오면 항상 설레이는 이 마음을 도대체가 억누를 수가 없는 곳이죠. 그곳이 어디? 이마트 트레이더스. 그 어느 곳도 먼저 둘러보지 않고 마치 영혼의 이끌림대로 가장 먼저 달려간 그곳. 오늘도 영롱한 너를 만나기 위해서. 음, 어쨌든 제가 산 건 미국산 냉장 prime chuck eye roll과 호주산 냉장 곡물 윗등심. 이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려워. 간장공장 공장. 어쨌든 비교해보게 두 개 다 샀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게 여기, 여기 어디쯤 있었... 찾았다. 바로 이거예요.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생긴 치즈를 사야 돼요. 캘리포니아 mild cheddar slice 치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완전히 미국 미국 느낌 나는 그런 치즈예요. 햄버거 만들었을 때 비주얼도 끝장나죠. 보이시죠? 음, 이거야. 따봉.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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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주 만족한 쇼핑을 했을 때 나오는 또라육의 사운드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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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서 집에 가서 같이 만들어봐요. 집이에요. 재료 다시 한번. 미국산, 호주산, 소고기 다짐육. 고기 색깔은 별로 차이나 보이지 않아요. Mild cheddar slice 치즈, 감자, 양파, 프라임 버터. 얘도 아주 좋아요. 마요네즈, 케찹, 머스타드. 이것도 아메리칸 스타일. 넬리 baby dill pickle. 이건 코스트코에서 두 개 한 묶음에 팔아요. 특징은 머스타드 맛이 강한 피클. 소금과 후추 너무 좋아. 자, 이제 그럼 위생장갑을 끼고 소고기 다짐육을 동그랗게 뭉쳐줘요. 보이죠? 아직 부족해요. 사정없이 팍팍. 어, 이건 마치 물개 두 개 만들었고 두 개 더. 팍팍. 아름답군. 양파를 썰어줄 거예요. My sword. 음, 역시 멋져. 음, 박력 있어. 팬. 양파를 담고 마일드 버터를 오픈. 이렇게 끝쪽을 완전히 잘라. 어, 칼에 완전히 붙어버렸군. 뭐, 떼어버리면 되지. 어? 음, 안 떨어지네. 음, 떨어져. 떨어지라고. 떨어져라. 떨어, 음, 떨어졌군. 휴, 갈 길이 멀어요. 어서 가볼게요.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요. 양파는 오래도록 약불로 가열해서 caramelizing을 만들어줄 거예요. 근데 이것도 왜 오늘 형 첫방이야. 좀 도와줘. 제발, 제발, 제발 되라. 아, 밸브를 안 열었네요. 어쨌든 가열해줍니다. 휴. 오븐 레인지로 버터를 녹여줘요. 수제버거 빵 소개를 안 했네요. 얘도 코스트코에서 구할 수 있어요. 열여덟 개인가 들어있어요. 냉동으로 보관하시면 돼요. 비닐을 뜯어주고 입을 벌려서 싹둑, 너도 싹둑. 녹인 버터를 골고루 발라줘요. 섬세하게 구석구석. 음, 좋아. 탈탈 털어서 아주 잘 발렸어. 빵을 백팔십 도로 예열해 놓은 오븐에 십 분간 돌려줘요. 양파 한번 뒤집고 제가 좋아하는 French fry를 만들 감자를 썰어요. 먹기 좋게 썰은 감자를 삼십 분 동안 전분 제거. 깨끗이 깨끗이 닦자. 깨끗이. 자, 대망 소스 만듭니다. 우선 마요네즈를 안 나오네. 나오라 나오라. 어, 이 익숙한 소리는 역시 맞았어. 그 다음 케찹을 둘러주고요. 마지막으로 머스타드 삼 대 이 대 일 비율로 넣어줘요. 그리고 넬리 baby dill pickle을 잘게 썰어서 소스에 넣어줘요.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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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게. 이제 소스 샤워. 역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고 shake it shake it 잘 섞어줘요. Oh yes. 음, 역시 이 맛이야. 드디어 체다 치즈 조심스럽게 한 장씩. 아, 영롱한 yellow. Wow, 색깔 봐요. 전분기가 빠진 감자, 물을 버리고 피해갈 수 없는 소금 후추 타임. 튀김가루를 조심스럽게, 아주 조심스럽게 봉지에 넣어줘요. 한 번 더. 그리고 감자도 봉지에 탈탈탈. 그리고 사정없이 털어요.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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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어, 어. Oh my God. 부드럽게 털어줬어야 됐어요. 아, 다 튀었어, 씨. 어떡하지? 망했다. Fire. 팬. 카놀라유는 넉넉하게. 감자를 기름에 튀겨줍니다. 에이, 그냥 다 넣자. 맛있게 튀겨져라. 음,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졌군. 감자를 건질게요. 아, 콜라 땡겨. 감자를 튀기는 동안 빵이 노릇하게 잘 구워졌어요. 도마 위에 잘 나열해서 넣고, 자, 여기 너네도 이리 와. 아까 만들어 놓은 소스를 발라줘요. 듬뿍 듬뿍. 다시 또 fire. 팬 위에 감자를 튀기고 체에 걸른 기름을 다시 둘러줘요. 하, 드디어
고기 올라간다.
Oh yes. 아, 언제 들어도 행복한 소리.
고기를 누를 때는 휘지 않는 강력한 뒤집개를 사용해야 돼요. 다음번에 할 때는 무조건 호떡 누르개를 구입해야겠어요. 에, 에, 눌려라. 잘 눌러준 후에는 고기에 소금과 후추간을 해요. 이때 딱 뒤집으면 아, 어이아르. 크, 아름다운 색깔. 마이야르. 하지만 기름 대환장 파티. 자, 이제 체다 치즈 올라갑니다. 화룡점정이죠. 뚜껑 덮어주고 불 줄이고. 배, 배고파. 빠, 빨리 들어. 아, 눈부셔. 치즈가 녹아있는 패티를 빵에다 옮겨. 어, 어. 아이, 아마추어같이. 음, 더블 치즈 패티지. 어, 모두 같은 생각하셨죠? 요건 내가 추룹. 아, 뜨거. 우씨. caramelizing이 완성된 양파를 올려줘요. 거의 다 됐다. 다 됐다. 아, 소스로 마무리. 빵 뚜껑 올리면 완성. 잠시 감상하시죠. 아우, 쩔어. 아, 죄송합니다. 계속 감상하시죠. 감자튀김에 케찹이 빠진다면 너. 음, 바삭해. 너무 잘 튀겨졌어. 한 번 더. 음, 따따따따 따봉. 아, 못 참겠다. 이거지. 버거를 손바닥으로 꽉 눌러요. 아주 야무지게 먹어줄게. 아, 이 맛은 미쳤어. 온몸이 부르르 떨리는 맛. 아, 이번에는 소스 가득 발라서 한 입 더. 미쳤어! 몸이 저절로 반응한다. 아, 쩔어. 따봉 따봉 따봉. 저는 음식이 맛있으면 이렇게 반응해요. 햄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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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둥 뚜둥 햄버거 햄버거 수제버거 육즙 팡팡 아이 맛있어. 햄버거 햄버거 수제버거 매콤매콤 치즈 더블 패티. 음, 괜찮았어요? 마지막 한 입까지. 크게 다를 것이 없는 두 패티의 차이는 육향이네요. 미국산 육향이 강해요. 어, 음, 쏘리. 안녕. 잠깐. 맛있는 건 혼자 먹을 수 없죠.
Oh my goodness.
이제 더 이상 롯데리아와 맥도날드 햄버거를 먹을 수가 없어요. <laughs> 요즘 쉑버거도 안 가요, 우리 진짜. 육즙이 팡팡팡팡. 이 양념이 진짜 생각이 나는 맛이에요.
소스.
음, 소스, 와, 소스.
음. 아, 아껴 먹어야겠어.
또 해줄게, 형. 그리고 내복 사줄게.
맛있게 먹어.
자, 먹어요. 오, 확실히 빵이 달라요. 잘 먹겠습니다.
와, 우와. <laughs> 잠깐만. <laughs> 진짜 oh my god이다. 와. 오, 왜 이렇게 맛있지? 와, 와. 원래 사실 한 입만 딱 먹고 내려놓고 되게 경건한 자세로 심사평을 하려고 그래. 근데 <laughs> 내려놓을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아, 이게 무슨 느낌이냐면 약간 그런 거 있죠. 심사를 할 수 없게 만들어요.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그 이렇게 부모님께 바치는 어머니, 뭐 아버지 되게 슬픈 노래 있잖아요. 심사할 수 없게 만들어요. 그냥 감동이, 와, 이거 말도 안 됩니다. 와, 지금 약간 감동으로 서핑보드 타는 기분이거든요. 아, 이게 한 입 먹기가.
또 해줄게. 아, 모닝빵으로 만들어도 맛있어요.
입을 크게 벌려야 되는데 맛있네. 새우버거 좋아하는데 응, 고기버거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응, 맛있지?
응.
응,
아, 두 개를 벌써 다 먹었어, 벌써?
응.
어?
여러분, 햄버거는 또라육이에요. <laughs>
<laughs> Alright, everybody 따봉.
음, 완전 맛있었어요. 그리고 또 해주세요.
아, 아침부터 가야 될 곳이 있어요. 수제버거를 정말 좋아하는 친구 커플이 있는데 전주에 살아요. 친구야, 내가 간다. 휴, 좋아, Let's go. 아이쿠, 치트키 안 가지고 올 뻔했네.
어, 왔어, 왔어.
어, 왔어.
야, 카메라 장난 아니네? 와, 육즙 떨어지는 것 봐. 내 거!
응, 그래 친구야. 넌 심지어 트리플 치즈 패티다.
Wow, my. 와.
무슨 비주얼이 핵칼로리 장파괴 버거 같아.
와. 오!
안 눌려.
따뜻해. 아니, 따뜻해, 따뜻해. 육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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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즙! 육즙, 육즙, 육즙. 와, 잠깐만, 이게. 아니, 잠깐만, 이게, 이게, 와, 아, 장난 아닌 게 뭐냐면, 햄버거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육즙이, 소리 져서? 이게 먼저 들어와, 육즙이. 와. 야, 근데 너무 맛있다.
더럽냐, 왜 이렇게.
짐승남 햄버거요.
와.
오늘도 행복한 요리를 나눌 수 있는 구독자분들이 계셔서 정말 감사하고 힘이 됩니다. 이제 수제버거 꼭 집에서 해봐요.